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아, 오늘은 하나 남은 클래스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네.
역사, 권사, 그리고 소환사까지 하나 남은 클래스의 자존심 싸움이 되겠습니다.
아, 네, 특히나 패자전이라서 예, 이번 경기 소환사지만 소환사도 끝날 수 있어요. 자, 어, 어, 어,
오!
오!
어!
이게 다시!
어, 이거 대, 아, 아쉽네요.
원격, 네. 아.
이야, 진짜 무서운 걸 준비했어요.
<laughs> 네.
와!
아, 약간 급조한 것 같은 느낌도 들고요. 네, 근데.
어, 대세를 따르는 거죠.
<laughs> 아, 네.
네.
아, 일단.
이제 대세는 원격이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자, 안혁기 선수가 두뇌 플레이에 어느 정도 성공을 한 게 사실 둘이 친구이기 때문에 미리 얘기를 해가지고 서로 연습을 하지 말자라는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네.
누르기 성공!
그렇습니다. 계속 누르고 있어요. 자, 충격 망치까지 들어갔죠. 자, 체력은 뭐 비슷합니다. 아직까지는 초반이라.
자, 계속 뭐 나팔꽃 들고.
민들레. 예.
뭐 생명력은 비슷하지만 아무래도 소환사에게는 고양이가 있기 때문에 생명력적으로는 이득을 보고 있어요.
아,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런데 더 찼습니다, 소환사. 고양이 있는데 좀 체력이 더 찼어요.
그렇죠,
네.
자, 달려들죠?
이득이요.
지금도 달려들기 성공. 예, 꾸준히 어, 체력을 깎아주면서 본인의 체력은 거의 백 퍼센트 체력 그대로 유지하고 있거든요.
네.
안혁기 선수가 너무 안일하게 대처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지금 어
네. 하지만 지금부터, 지금부터, 지금부터.
와!
상성을 이겨내는 정인재 선수입니다.
네.
네.
오!
이야, 이걸 또
하지만 결빙공을 통해서 어, 충분히
다시 한 번!
다시 한번
다 무리수죠, 무리수죠.
원기요! 이거 맞출 수
원격.
고양이 죽나요?
있나요? 맞출 수 있나요?
고양이 죽나요?
맞출 수!
와!
맞았어요, 네.
다 막아낼 수 없는 공격에 대해서 민들레씨를 들어가지고 데미지를 경감시킨 건 굉장히 좋은 선택이었습니다.
네. 네.
네, 데미지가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 않았죠.
그죠? 자, 그래도 임팩트. 자, 말벌까지 쓰면서 계속 조금 조금씩 깎아 먹습니다, 체력.
자, 진짜 이 두 선수보다 체력 관리 장난 아니네요.
네.
양쪽 다 어느 정도 생명력이 그다지 감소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조금 경기 결과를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아, 준 피해를 갖고 따집니다. 일 분밖에 안 남았어요.
자, 고양이 엎드려 있죠.
네, 그렇죠.
어, 달려들기!
자, 유성진.
하지만 적절하게 밀어냈고요.
네.
네, 침착하게 잘 막아내고 있죠.
네. 자, 감독님 일단 묶어놓고, 네.
자, 원격
다시 한번
다시 원기.
한번!
유성기!
와, 이런.
오, 가시동굴 그로기로 끊어내면서 위기 상황 간신히 모면했습니다.
예, 예. 네. 그렇습니다.
자,
자, 장윤재 선수 오늘 굉장히 분위기 좋아요.
네. 자, 일로 와서 소환 다시 땡겼고요.
네, 삼성으로 완전히 밀리는데 이걸 이렇게까지 하고 있는 것도 대단한 거고요.
고양이. 고양이 먼저 달려, 달려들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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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충격 들어갔고. 자, 이거 아무래도 이러면 한 방에 안 끝나면은 이거 판정 갈 수 있습니다.
그렇죠. 판정까지 가게 되면 아무래도 소환사가 상대적으로 밀리게 됩니다.
네. 다시 원격.
어, 자꾸 시도하는 게,
오오오오.
네, 그러니까 원격을 해서
그래서
아, 이렇게 되면 안 돼요.
뽑아놔야 돼요. 데미지를 딜링을 놔야 되고 딜을 줘야 되거든요.
네, 딜을 조금만 더 넣어놓으면 네, 안혁기 선수도 체력 회복을 좀 했었기, 했었기 때문에 그만큼 이제 딜량에서 이길 수 있는 겁니다.
네. 네. 그렇죠. 아직 꽃가루 더 튀어야 되는 거죠. 네, 다시 누르기, 누르기,
십 초밖에 남지 않은 상황. 어, 지금
누르기, 누르기.
누르기, 누르기. 딜을, 딜을 넣어야죠.
마지막 극딜 할 수 있는 찬스 왔어요.
딜을 넣어야죠. 딜을.
극딜 찬스 왔어요. 아, 하지만 잘 벗어났고요.
아, 이 다 삼 초. 네.
자, 시간 이십일
정윤재 선수
다시 격기.
초.
여기서 마무리.
와우!
대량 판정까지 들어갑니다.
딜의 관정.
자, 이거는 감이 잘 안 오는데요.
아, 요게 애매합니다. 애, 가, 네, 요거 애매해요. 요거 애매, 애매해요.
자, 애매합니다. 두 선수
네, 여기서 누가,
여기서 누가 이기느냐?
누가 우승하나요? 누가 환희?
누가,
소환사!
자,
그렇죠!
아, 소환사 정윤재.
야! 원래 판정 가면 소환사가 보통 지는데, 야, 그래도 진짜 잘했네요.
웬만한, 그렇죠. 웬만한 판정 갔을 때 지는 게 소환사인데 지금 굉장히 압도적으로 생명력이 많이 뽑아냈기 때문에
네, 어, 참 좋아하시네.
오,
한숨 돌리셨습니다.
네, 네, 어머님 그리고 할머니, 할머니 할아버지 주시네. 네,
어허.
네, 어, 원, 와, 야, 진짜네.
네.
사실 삼 분 내에 못 끝낼 수 있기 때문에, 예, 하여튼 뭐, 아, 뭔가 여러 가지 작전을 준비할 필요도 있는데 잘 피하고 지금 버텼습니다.
네, 무려 이 원격을 세 번, 삼 기억을 썼어요.
소환사. 네. 네.
야, 근데 두 번을 못 맞췄고 한 번을 막는, 맞는 거를 예, 적당히 저항을 해주면서 피해도 많이 안 입고 아주 순간 센스가 대박이었습니다.
네. 네. 그렇죠. 상대편 원기옥 카드만 꺾으면 그 다음에 기공사 이거 빌드 완전 꼬이는 거죠. 자, 다시 한번 조정만 보겠습니다.
초반부터 콤보를 넣는 건 역시 소환사 정윤재 선수입니다.
네.
시작을 기분 좋게 가져갔고요. 하지만 어, 결빙공을 이용해서 생명력 대량으로 회복해줬죠.
네. 그래서 여기서 생명력을 워낙 기공사 역시 회복을 했다 보니까 판정을 갈 때 소환사가 아주 좋았던 모습이 나왔었습니다.
네.
안혁기 선수는 조금 무리가 아닌가 싶을 정도로 원기옥을 자주 시도했는데 어, 다음 판에서도 과연 한 번 더 노릴지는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자, 정윤재 선수 이제 한 경기 남겨놨습니다. 아, 전반적으로 상성상 쉽지 않기 때문에 바로 그냥 전격적으로 끝내버려야 되는 거고요. 그런 여유 있게 천천히 천천히 하면 됩니다. 우리 기용, 기공사 입장이 그렇잖아요.
네, 이번에는 뭔가 이제 무리한 기술을 무리하게 어, 시도하는 느낌이 예, 분명히 들었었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는 조금 더 침착한 경기 운영을 해야 됩니다.
자, 보여주는 것 중요합니다. 이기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파이널 세트 가야죠. 가겠습니다. 이 세트 경기 시작하죠. 네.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안혁기 선수 여기서 이대로 물러서면 안 됩니다. 문파장에 전원이 있었습니다. 여기서 지은 자는 어, 끝나고서 뒤풀이 할 때 피해 응징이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어, 그렇네요.
<laughs> 네.
야, 피해 응징까지 어, 굉장히 아주 혹독한 문파인 것 같고요.
네. 그렇죠. 정윤재는 괜찮아요. 엄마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어떻게 할 수가 없겠죠?
네. 네.
이번 경기에서는 시작 괜찮죠?
네.
자, 소환수를 재워놓고 편하게 경기를 가져가려는 안혁기 선수 분위기
네. 체력 많이
네, 역시,
좋습니다.
뽑았습니다.
역시나 소환사랑 싸울 때는 소환수를 재우던가 아니면 상대 소환사에게 극딜을 넣던가
네. 네.
어, 잘 끌어왔어요.
확실한 컨셉이 있어야 돼요.
이렇게 되면 정윤재 선수 많이 힘듭니다.
네, 이번 경기의 운영은 굉장히 아주 어, 좋게 흘러가고 있죠.
그렇죠. 자, 무리한 공격 안 하면서요. 아, 원래 상성상 유리가 안, 안 돼요. 안혁기가.
자, 상성을 씹어먹는 실력을 보여줄지 정윤재 선수 일 경기처럼만 하면 되는 거예요.
네. 그럼요.
하지만 그게 좀처럼 쉽지 않은 게 안혁기 선수가 계속 저렇게 빙옥을 두르고 있는 이상 정윤재 선수는 때리지만 다리가 얼어붙어서 후속타를 넣을 수 없는 상황인 거죠.
그럼요. 계속 끊어져요.
네.
끊어집니다. 고양이도 마찬가지.
네, 그래서 기공사 옆에 저렇게 어 이제 얼음 같은 것들이 돌아다니면 때려도 피해를 받는 거라서 그만큼 그게 이제 기공사의 강력함입니다.
그렇죠? 네.
자, 고양이 일어나 사운드까지 들려왔고요, 지금.
네.
잘 때가 아니에요. 주인 죽습니다.
네, 옆에 지금도 졸고 있어요.
네. 본체가 막고 있어요. 본체가 막고 있어요, 지금요.
아주 그냥 신나게 얻어맞고 있는데 아직도 잠을 자고 있는 고양이.
네. 네. 소주 한 대병 마신 것처럼 답답해.
일어날 때도 된 것 같은데.
네.
자, 일어나야죠 이제.
아저씨 일어나! 아저씨, 예.
네, 일 대일 싸움에서 이렇게 고양이도 없으면 소환사 진짜 별거 아니거든요.
그럼요.
저렇게 자고 있으면 안 되거든요.
네. 소환사인데 소환수가 없으면 이제 왔어, 이제 왔어, 이제 왔어요.
고양이 어디 갔어요?
고양이, 고양이의 보훈을 한번 보여줘야죠.
우정 한번 간신히 섰습니다.
고양이. 네. 아이고, 네.
자, 누워있다가 달려들기도 안 되고.
아, 웅크렁, 웅크러서. 네, 다시, 대시, 우정.
하지만 탈출기가 있었기 때문에 잘 벗어났습니다.
아, 체력. 네.
여전히 정윤재 선수가 위기예요.
아, 하늘에서. 네, 뒤를 꽂아놓죠.
유성지! 야, 진짜 하늘에서 이제 어우, 막 운석 떨어지는 것 같은 이 효과.
그쵸. 거의 사이런스톰이에요.
아, 민들레씨를 조금 너무 대놓고 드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아쉽습니다.
자, 그래도 어떻게든. 그냥 우정, 네.
자, 이대로 가면은 케이오를 못 시키게 되고 그렇게 되면 어차피 케이오 당하거나 판정승으로 가나 약, 역시 지는 거 똑같습니다.
그쵸. 딜 넣어야죠. 우정으로 체력 회복하자면 딜
네.
최대한 딜 넣어줘야 돼요.
넣어야죠. 자, 막판 딜이 문제입니다. 막판 딜이.
네, 판정하면 집니다. 판정하면 져요.
네. 자, 체력.
그 전에 끝내야 돼요.
네. 자.
삼십 초 안에 어떻게든 끝내지 않으면 정윤재 선수가 반드시 지게 됩니다.
네, 피해량입니다. 문제는 피해량.
이렇게 체력을 채우는 것도 피해받은 양이 그만큼 많다는 얘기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안혁기는 이러면서 계속 딜, 딜, 딜 추가하고 딜 추가하고 있어요. 안혁기.
오히려 경기 전에 끝낼 수 있겠는데요, 안혁기.
네. 케이오도 가능합니다. 우정. 아, 네.
와우!
마무리.
네.
그렇죠. 예, 네. 아, 원격 안 하니까 뭐 쉽게 가네요.
네, 역시 무리한 공격. 원격의 화를 불러 일으켰었고요. 이번 경기는 그냥 기본 콤보 원래 기공사들이 평소에 즐겨 운영을 하면서 무난한 승리를 예, 가져갔죠.
네. 자, 이게 기본 상성이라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특히 소환수가 자고 있을 때 주인이 얼마나 위기에 처하는지 단적으로 보여주는 것 같아요.
네. 하지만 앞서 역사가 새로운 역사를 쓸 때, 어, 뭐 진짜 그리고 상대적으로 밀려 있었습니다만 오늘 첫 번째 경기 동족전에도 이런 모습 나왔고 뒤집는 거 나왔거든요.
네, 또 원래 가장 강력한 직업이라 일컬어지면 보통 어 이제 응원이 좀 덜하죠.
네.
예, 그래서 지난 시즌에서 소환사가 강력한 모습이었었는데 이번 시즌 현재 소환사 쉽지 않고 예, 또 사람도 얼마 없는 이런 상황에서 더더욱 소환사 응원이 뜨겁거든요.
그렇죠. 최고의 소환사, 자, 정윤재 선수. 하지만 아, 반대로 기공사 안혁기 선수 혁기라가 이렇게만 써준다면 삼 세트 잡고 역전 드라마는 어, 기회 이어가는 겁니다. 팔 강 진출에.
그렇습니다. 양쪽 다 한 번만 더 지면 이제 탈락이기 때문에 물러설 수 없어요.
아, 뭐, 뭐, 판정이고 뭐 할 것도 없이 자, 중간에 삼 분 내 경기를 마무리 지은 자, 기공사 혁기댜 안혁기 선수였고요. 자, 소환사 아, 정윤재와 기공사 안혁기의 대결. 자, 이제 파이널 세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그룹 B에서 안타깝게 탈락하는 선수는 누구일지, 또는 최종진 출전에 나가는 선수는 누구일지 가려보겠습니다. 경기 시작하죠! 네.
야, 응원은 뭐 뜨겁네요.
네. 자, 시작됐습니다.
자, 소환사는 누르기 한 번만 노리면 어떻게든 됩니다.
그쵸?
그러기 위해서는 탈출기 그리고 뒤구르기, 아 이거 이탈까지 모두 빼내야 되고요.
네. 소환, 그렇죠. 고양이 일단 달라붙어야 되고 장판 깔아야죠.
네. 달리기나 이런 것에 대한 대비가 지금까지는 좋았고요.
네.
자, 말벌 날아오죠.
네.
하지만 침착하게 얼음꽃으로 대비했습니다.
요. 네.
거리 두면서 상대 기술 노리면 잠시 숨어있고 아주
네.
어, 흑공 실패했어요.
어, 예.
지금 정윤재 선수 조금 기분 좋아집니다. 이제 슬슬.
네. 자, 이 세트보다 낫습니다.
자, 대치 상태. 꽃가루 쳐놨기 때문에 함부로 때릴 수 없고요, 지금.
네.
네, 계속 이제, 이제 도망을 다니면서 적당히 소환수를 예, 잠재우면서 그러면서 이제 기회를 노리는 네, 그런 식의 운영이 계속되고 있는 거죠.
그렇죠.
네.
두 번째 세트와 같은 그림을 노리는 거예요.
네.
그죠? 저렇게 장판 깔아놓고 그 위에 적이 있어야 되는데요. 자, 아, 고양이, 고양이, 네.
자, 일단 그렇죠. 고양이 끌고 갔고 납치당했어요.
네.
자고 있습니다.
아, 또 재웠어요.
네. 자, 이러면 도망가. 여기서 체력 다 빠지면 안 됩니다. 힐 맞으면 안 됩니다.
정윤재 선수는 빨리 고양이 옆으로 가가지고 타겟 혼란 일으켜서 어떻게든 때려서 깨우게 해야 됩니다.
네.
네.
여기서 일 대일을 딜 다 맞으면 판정이, 판정이 불리해져요.
일 대일 안 돼요. 고양이 없이 일 대일 싸움은 소환사는 안 됩니다.
네. 네.
힘들어요. 이렇게 되면 힘들어요.
소환수 없는 소환사, 칼 없는 검사랑 똑같은 거 아닙니까?
일어나요. 고양이 이럴 때가 아닙니다.
예, 아, 일어나, 거기 고양이 일어나, 제발.
아, 네. 네.
자, 하지만 혁기댜 선수, 안혁기 선수는 기회 여기서 그냥 끝내버리면 되고요.
네, 고양이 나왔어요.
아, 끝났어요.
드디어 나왔어요.
왔어요. 지금 왔습니다. 지금 왔습니다.
고양이, 네. 혁기댜 진짜. 어, 고양이, 자, 우정. 자, 피 채웠고요.
예, 피를 채우는 게 문제가 아닙니다. 일 분밖에 안 남았어요.
네. 네.
잡아내야 되는 거죠, 지금.
네. 피를 넣어야 됩니다. 소환사는요, 피를 넣어야 돼요.
기절 넣고 공중 콤보.
자, 한 번 그래도
아.
바닥바닥까지. 아, 다운 지금 다운 강아지 풀 실패했어요.
네.
연속 콤보 지금 일단 한번 끊겼기 때문에 이거 아 힘듭니다.
자, 방송이.
지금 정윤재
예,
네.
선수.
안혁기 탈출기도 아껴놓으면서 체력 다 깎았어요.
아! 본체 체력이 문제입니다. 본체. 케이오인가요?
아, 이거 네, 안 되네요.
제제. 네, 아, 네. 제제. 자, 확실히, 네.
야,
기공사 안혁기가 좋은 모습 보였습니다.
네, 확실히 이번 시즌은 이 기공사가 아주 소위 이제 미쳐 날뛰고 있는데, 예, 마지막 경기에서도 예, 결국 최후의 소환사는 아쉽게도 여기까지네요.
네. 자, 오늘 초월류 어, 폭파 많은 분들 뭐, 두 선수 모두 초월류기 때문에 아주 어, 고르게 응원하신 모습이었습니다만, 자, 정윤재 마지막 최후의 소환사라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아쉽게도 십육 강에서 그치게 되었지만 또 다음 대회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만날 걸 약속하면서 대회를 이만 기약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죠. 네, 만약에 진짜 임진록 버전이었다고 한다면 지금도 이제 상황 달라졌어요. 예.
예, 하지만 이 최근에 그 패치가 되면서 소환사가 약간 좀 예, 상대적으로 어려운 것 같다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예, 그러한 것 잘 이용을 해서 예, 기공사 예, 안혁기 선수가 예, 첫 경기 이후에 한 경기 지고 아 그래 무리하지 말자 천천히 원래 하던 대로 기- 원래 어떤 경기든 기본이 중요한 거예요.
그렇죠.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정윤재가 잘 싸운 거고요. 아, 안혁기는 금방 정신 차렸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일단 콤보를 넣는 이 소환사가 마음대로 콤보를 끝까지 넣지 못하고 중간에 끊기거나 실수하는 모습이 나오면서 기공사가 상성 그리고 어, 이런 실력에 힘입어서 유, 유리하게 경기를 가져갔습니다.
네. 네. 자, 기공사 안혁기 선수가 승리를 거두면서 이제 최종 진출전에 나가게 됐고요. 아, 그럼 B조 승자전에 떨어진 강덕인과 이제 대결을 하겠네요. 최종 진출전이 남겨져 있습니다. 뭐 오늘은 하진 않겠습니다만. 그리고 아, 정윤재 선수는 아쉽게 이번 시즌